I think the combination is John's birthday.
Don't bore me with details, they'll never impress me. Start paying attention, don't try to finesse me. Thrill me. Thrill me.
네, 안녕하세요. 음, 어, 최재웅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역할의 김무열입니다. 십 년 동안 어떤 한 작품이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꾸준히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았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어, 공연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기쁜 일이에요. 이게 이 자체로도 상당히 힘을 저희가 얻고 그동안 열심히 할 수 있었던 원동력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만든 사람들 그리고 해왔던 사람들도 정말 수고가 많았지만 그걸 그동안 이렇게 사랑해 주셨던 관객분들한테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십 년이 됐다고 하니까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참 많은 시간이 흘렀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관객분들이 너무 사랑을 해주셔서 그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뭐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 공연 잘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You're trying to cheat me. What's your explanation? Thrill me. Thrill me.
김무열입니다.
나 역할을 맡은 최재웅.
호흡이 잘 맞으니까 일단 첫 번째로 그게 제일 장, 장점이라면 장점일 것 같고, 어, 근데 얼마 전에 연습해봤는데 비슷하더라고요. 예, 예전 느낌이랑 되게 좀 오랜만에 해서 새로울 줄 알았는데 또 예전 느낌도 살아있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죠. 네. 김무열입니다.
예. 어, 최재웅 배우님은, 어, 쓰릴미 초연 때부터 뛰어난 대본 분석력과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명확한 <laughs> 드라마에 대한 이해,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세계관을 토대로, 어, 다른 분들과는 조금 다른, 어떻게 얘기하자면, 쉽게 얘기하자면, 어, 조금 더 똑똑하고, 나쁘게 얘기하자면 얍삽한 <laughs> 그런 나를, 어, 만든 배우가 아닌가, 그 나를 연기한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감히 하고요. 어, 마찬가지로 얼마 전에 이제 같이 처음 연습을 시작하는데 예전과 다르지 않다라는 느낌과, 그리고 또 이 세월이 지나고 나서 또 형과 이렇게 대사를 주고받으면서 또 저는 어떤 다른 점을 좀 느꼈어요. 음, 좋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앞으로 연습 동안 많이 발전시키려고 합니다.
Me, don't think up excuses, they'll never persuade me. Let's turn all the lights off, don't try to evade me. Thrill me. Stop that!
진짜 영광인 것 같아요. 한 십 주년, 아까 얘기했지만 한 작품이 십 년 동안 계속 이어져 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그런 작업의 기념 공연으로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관객분들한테 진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관객분들이 사랑해주지 않으셨으면 십 주년 동안 못했을 거니까. 그래서 저희도 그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드리고, 어, 되게 보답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예, 공연 연습에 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많이 기회 되시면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가 이해하는 쓰릴미와 저희가 생각하는 이 작품에 대해서 진짜 열심히 잘 할게요. 예, 공연을 잘 하겠습니다.
그냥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배우들이나 스태프들이 이 공연을 이제 만드는 과정에서 연습하고 이제 만들어서 첫 공연을 올리기까지 저희가 백 퍼센트를 만들지 못해요. 관객, 나머지 그 모자란 부분을 관객분들이 채워준다라는 얘기를 옛날부터 이제 그 연기를 하면서 이렇게 뭐 선배님들이나 선생님들한테 듣고 배웠는데, 그게 참 맞는 말인 거다라는 거를 이 공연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특히 이번에 또 쓰릴미가 십 주년을 맞이하다 보니까 그런 점이 더 저한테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어, 이 십 주년 공연은 관객분들께도 그렇고 저희에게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축하할 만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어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서로 정말 축하하고 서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관객분들께서 어떤, 음, 잔치에 오신 것처럼 어, 또 그런 마음으로 또 즐겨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요.
잔치, 좋은 단어인데
그리고 예, 저희는 정말 그 잔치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지 않도록 정말 이렇게 맛있는 것들, 그리고 좋은 분위기, 예, 전도 부치고, 어, 고기도 볶고 <laughs> 뭐 잡채도 부치고 해가지고 정성껏, 어, 한상 차려서 여러분께 대접하겠습니다.
전, 전도 있습니다.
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Thrill me.
Thrill me.